얘네들이 그러니까 한 번에 처음부터 같이 먹으면 이게 낯설어서 안 먹을 수 있거든요. 아까 그 아이로 드릴까요? 아니면 이게 경계하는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무는 거는 경계하는 낯선 사람. 다른 애랑 먹어요. 일단 제일 순한 애들은 아마 얘일 거예요. 어린 손님들이 처음에 햄스터를 많이 선호하셨는데 요새는 이렇게 슈가글라이더가 핸들링이 잘 되다 보니까 많이 선호하시기도 하고 수명이 길다 보니까 아이들이 이별을 빨리 준비할 필요 없이 오랫동안 함께 할 수 있는 동물로서 굉장히 괜찮은 종이에요.
오, 어, 얘네가 수명이 길대요. 그래서 햄스터보다 오래 살 수 있대요.
얘네가 실제로 사진으로 많이 보시는데 실제로 얼굴 보기 되게 힘든 동물이거든요. 그래서 손님분들이 많이 좋아하세요.